네, 소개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는 주제는 이제 노악에 대한 거고요. 이제 원, 노악에서 원래 원제가 이제 new oral 이렇게 돼서 새로운 anticoagulation 처음엔 그랬는데 잘 아시겠지만 이미 출시된 지가 벌써 칠 년, 팔 년 되다 보니까 이제 new, new라고 하는 게 조금 애매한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non vitamin K antagonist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있고요. 대부분은 이런 심방세동, 심전도상에서 진단이 된 심방세동에서 이제 혈전을 막기 위한 용도로 쓰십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이제 와파린을 썼는데 와파린보다는 훨씬 더 안전한 약이다라고 해서 이제 노악을 쓰시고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우리나라도 이제 고령화 사회가 되어가면서 이제 심방세동에 대한 유병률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요거는 외국 데이터인데요. 이미 이십 년 전에 나왔을 때 데이터에서도 외국에서는 이제 팔십 대 정도만 되면 열 명에 한 명은 AFib 있다. 근데 이제 우리나라는 이런 데이터가 거의 없어가지고 이제 외국 데이터를 대부분 썼는데 최근에는 저희 이제 학회에서도 우리나라 데이터 분석하는 게 많이 많아지게 되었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우리나라에서 데이터를 모았을 때에도 역시 이렇게 심방세동 유병률이 남자, 여자 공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실제 늘어난다기보다는 조사를 많이 하고 검사를 하면서 detection이 더 많이 됐다, 이렇게 이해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연령대로 봤을 때도 역시 팔십 세 이상에서 주로 이제 외래 보시면 개원 선생님들도 팔십 세 이상 어르신들들 많이 오시는데 보시면 거의 십 퍼센트입니다. 우리나라도 외국이랑 거의 동일하고요. 그래서 팔십 대 이상 열 명에 한 명은 AFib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팔십 세 이상은 어쨌든 무조건 anticoagulation 해야 되는 indication이 됩니다. 그래서 이천육십 년까지를 예측하는 뭐 여러 가지 통계학적 방법으로 해봤을 때는 계속적으로 늘어날 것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제 가장 중요한 심방세동에서 항혈전제 치료는 관심을 가지고 치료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 전에 용어 정리를 좀 간단하게 좀 하겠습니다. 그래서 paroxysmal AFib, 우리가 흔히 발작성 심방세동 하는 게 있고요. persistent, 지속성 심방세동, 이렇게 두 개로 나뉩니다. 기준은 일주일인데 일주일 간격으로 심전도를 찍었을 때 계속 AFib 있으면 지속성, 그다음 일주일 안에 저절로 왔다 갔다 하는 대부분 요 발작성, 이렇게 기준을 합니다. 근데 일주일이라는 게 애매한데 저희가 이제 문헌상으로만 나눴을 뿐이지만 실제 임상에서 보셨을 때는 뭐 하루 이틀, 뭐 일, 이 주 간격으로 찍었을 때 심방세동이 계속 보이면 지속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찍을 때마다 어떨 땐 AFib, 어떨 땐 정상, 왔다 갔다 하면 발작성, 주로 이제 초기 심방세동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최근에는 이제 비판막성 심방세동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요즘에는 이제 비판막성 심방세동이라는 용어를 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판막성이라는 것이 상당히 모호한 개념이고 심장에 판막이 네 개나 있는데 그 무슨 판막을 얘기하느냐 좀 헷갈리는 부분들이 있어서 요즘에는 명확하게 이제 승모판의 협착증만 이제 판막성 예전에 심방세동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외의 거는 다 비판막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요런 이제 판막성 심방세동 이런 얘기를 쓰지 않고 승모판에 협착이 있는 심방세동, 그렇지 않은 심방세동 이렇게 이제 명확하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lone 에이에프라고 그래서 예전에는 심방세동만 딱 있는 혈압당뇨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을 이렇게도 불렀는데 이것도 어떻게 병이 전혀 없는 사람이 있을 수 있냐 해가 그것도 용어를 쓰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진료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가이드라인에서 이렇게 명확하게 규정을 했습니다. 씨씨 투 에이비씨 이렇게 했고요. 앞에 두 개는 심방세동 진단하는 방법. 그래서 뒤에 진문영 교수가 얘기하겠지만 심방세동을 진단하는 것이 기존에는 이제 열두 리드 심전도만 있었는데 요즘에는 갤럭시 워치나 애플워치 이런 걸로 진단한 것도 명확하게 보험에서도 인정을 해주고 있고요. 심방세동 진단하는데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 활용을 해야 되고, 그 다음 에이비씨는 치료에 대한 거고요. A가 anticoagulation, B가 증상 조절, C가 이제 대학병원에서 치료하는 앞서 김동엽 교수가 얘기했던 뭐 시술적인 치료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A에 대한 anticoagulation만 얘기 드릴 거고요. 오늘 말씀드리려는 건 요 한 장에 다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CHA2DS2-VASc score를 가지고 혈전제를 쓸 거냐 말 거냐 결정하시면 되고요. CHA2DS2-VASc에 들어가는 거는 요 뒤에 보시는 것처럼 고혈압, 심부전, 나이, 당뇨 이런 걸로 scoring을 해서 합산을 합니다. 그래서 이 점 이상이 되면 이렇게 이 점 이상이 되면 반드시 anticoagulation 하되, 예전엔 와파린을 썼는데 이제 가이드라인에서도 와파린보다는 NOAC을 먼저 쓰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무조건 NOAC을 먼저 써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또 하나 영 점인 경우에는 뭐 안 쓰셔도 되고요. 일 점이 좀 애매한데 미국이나 유럽이 좀 다르긴 하지만 우리나라에서 살아가는 의사로서 판단을 한다면 보험 기준에서는 아직 일 점인 경우에는 이제 보험이 안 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case by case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중요한 점이 예전에 이제 에이피비 있으면 아스피린을 쓰거나 또는 clopidogrel 쓰거나 아니면 좀 불안하면 두 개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요것은 이제 가이드라인에서도 권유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지 말라고 돼 있고요. 심방세동으로 인한 뇌졸중 예방에 아스피린이나 플라빅스는 도움이 안 된다라고 명확히 돼 있어서 무조건 anticoagulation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와파린보다는 NOAC을 쓰는 게 좋고, 문제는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NOAC으로 병원에서든 트레이닝을 했는데 아, 이제 뭐 필드에 이미 나가신 분들은 이제 병원에서 트레이닝을 받으실 때 와파린으로 이제 트레이닝을 하셨기 때문에 NOAC에 대한 이제 좀 불안감이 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NOAC도 이미 칠, 팔 년, 십 년 돼가는데 이제 모든 근거가 훨씬 더 안전하고 출혈도 적고 가장 중요한 것은 뇌출혈이 엄청나게 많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비슷한 효과를 보면서 안전한 약이기 때문에 가이드라인에 있어서도 이제 와파린보다는 NOAC을 쓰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려는 거는 이 슬라이드 하나에 다 포함이 됐고요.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 데이터의 근거는 이제 아스피린, AFib로 인한 stroke 예방에 아스피린은 효과 없다. 이미 명확하게 다 나와 있고요. 와파린과 antiplatelet, 아스피린, 플라빅스 비교한 이런 열 가지 연구에서 동일하게 나옵니다. 와파린이 훨씬 좋다. 근데 와파린보다는 NOAC이 더 좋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어쩔 수 없이 dual antiplatelet를 쓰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와파린을 못 쓰는 경우라면 아스피린, 플라빅스 dual을 쓰면 일부 stroke 예방하는 효과가 조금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차선책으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이런 와파린을 많이 썼는데 아시는 것처럼 이런 와파린은 출혈의 위험이 워낙 높고 음식물 조절 많이 해야 되고 뭐 콩, 두부 이런 거 전혀 못 드시고 환자분 컨디션에 따라서 갑자기 아이엔알이 늘어나서 출혈로 오시는 분이 많고 가장 치명적인 건 아이씨에이치죠. Brain hemorrhage. 근데 이제 NOAC은 이 아이씨에이치를 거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줄였기 때문에 안전하게 쓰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런 기전에 의해서 현재 이 네 가지가 우리나라에서 사용할 수 있고요. 아픽사반, 리바록사반, 에독사반, 다비가트란. 그래서 상품명으로는 엘리퀴스, 자렐토, 릭시아나, 프라닥사. 그래서 많이들 사용하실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약제가 되어 있고요. 프라, 프라닥사랑은 하루 두 번, 자렐토는 하루 한 번, 엘리퀴스 하루 두 번, 릭시아나 하루 한 번. 뭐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 원칙적으로는 anticoagulation을 쓰시되 NOAC을 쓰는 게 가이드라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몇 가지 참고하실 거를 네 가지만 정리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clears throat> vitamin K antagonist 와파린은 쓰지 않는 것이 원칙이고 NOAC을 쓰는 것이 먼저다. 다만 NOAC 대신에 와파린을 써야 되는 경우가 몇 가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승모판 협착이 있는 심방세동, 그 다음에 기계판막, 밸브에 수술을 하신 분, 이런 분은 NOAC 대신에 아직까지는 와파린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와파린 쓰면서 아이엔알 너무 조절 잘 되시는 분들 있거든요. 그럼 이 사람들 NOAC으로 바꿔야 되냐 이런 의견이 있는데 아닙니다. 이제 티티알이라고 약을 쓰시면서 와파린 아이엔알이 이에서 삼 사이로 칠십 퍼센트 이상이 너무 잘 조절되면 이분들은 그냥 와파린 쓰셔도 됩니다. 근데 이거 이하로 조절이 잘 안 되면 NOAC으로 바꾸시는 게 맞고요.
또 하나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AFib 있는데 뇌경색을 좀 막아보기 위해서 아스피린, Plavix를 NOAC에 추가하는 거는 권고되지 않습니다. 쓰면 출혈의 위험이 올라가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이제 와파린 모노, 아니, anticoagulation mono, 그 중에서도 NOAC 이렇게 원칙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만 NOAC도 약점이 있는 것이 콩팥으로 배설이 되기 때문에 콩팥 기능이 떨어져 있는 분들에서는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 전에 아까 말씀드린 와파린 쓰셔야 되는 건지 기계판막, 승모판에 협착이 있는 분, 그 다음에 이제 개원 선생님들 중에서 투석병원 많이 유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투석을 하시는 분도 아직까지는 NOAC이 권고되진 않으니까 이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좀 기회가 되면 자세히 설명은 드리겠지만 투석하는 분에 있어서도 NOAC을 쓰는 경우가 꽤 많이 있습니다. 저도 실질적으로 많이 쓰고 있고 외국에서는 가이드라인에서는 아니지만 이제 apixaban이나 리바록사반은 투석하는 환자분들에서 안전하게 쓸 수 있다고 돼 있어서 요건 이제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콩팥 기능이 떨어져 있는 분, 특히 투석하시는 분 포함해서 이런 분들도 이제 NOAC을 쓸 때는 용량을 감량해서 쓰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콩팥 배설률이 워낙 높기 때문에 요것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요거는 이제 각 약제별로 두 가지가 standard dose가 있고 감량 dose가 있는데 어떨 때 감량을 해야 되는지 조금 복잡합니다. 그래서 약제별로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는데 요거는 이제 진료 보실 때 모니터 앞에 포스트잇으로 좀 붙여 놓으시고 약을 full dose를 쓸지 줄인 용량을 쓸지 그건 환자분 몇 가지 두세 개, 나이, 몸무게 요 정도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고민하셔가지고 약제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아까 말씀드린 내용이고요. 그래서 몇 가지만 clinical point만 말씀드리고 정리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와파린을 쓰다가 NOAC으로 바꾸시는 분은 그럼 어떻게 바꾸냐? 와파린 쓰시던 분들 아이엔알 계속 체크하실 텐데 이 이상이면 그날부터 쓰시면 bleeding 위험이 올라가기 때문에 와파린 쓰시던 분들은 아이엔알 체크해서 이 이하로 내려가면 그날부터 NOAC 쓰시도록 변경하시면 되고요. 또 헤파린이나 클렉산 쓰시는 분들은 NOAC 같은 경우에는 올라가는데 반감기가 한 열두 시간 됩니다. 그래서 anticoa 그 헤파린이나 이런 아이브이 약제는 끊으면서 동시에 NOAC을 쓰시면 헤파린 아이브이 제제가 효과가 떨어지면서 NOAC 올라가는 시간이 여섯 시간에서 열두 시간이니까 그냥 끊으면서 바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술하시기 전에는 이제 콩팥 기능이 비교적 정상이다. 그러면 NOAC이 반감기가 보통 반나절에서 한 하루기 때문에 수술하시기 전날만 끊고 수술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콩팥 기능이 좀 떨어져 있거나 연세가 뭐 팔십 세 이상이다. 그러면 이틀 전부터 끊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 와파린이나 아스피린, 플라빅스를 생각하고 오 일 전부터 약을 끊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게 하면 stroke risk가 올라가기 때문에 NOAC 시대에는 이제 하루나 이틀만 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보통 내시경, 발치, 백내장, 녹내장 이런 수술 하시는데 이런 것들은 원칙적으로 NOAC 끊지 않고 하셔도 되고요. 백내장, 녹내장도 마찬가지 안 끊고 하셔도 되고 발치도 세 개까지는 큰 문제 없이 끊지 않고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이 NOAC 먹고 있는데 그 발치, 임플란트 해야 된다 또는 내시경을 해야 된다 할 때 끊지 않고 하셔도 되고요. 다만 폴립이 좀 많아서 colono 할 때 용종 절제를 좀 해야 될 것 같다라고 하시면 그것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NOAC 전날 하루만 skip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면 CHA2DS2-VASc 이 점이면 무조건 anticoagulation을 하시는 게 맞고요. 와파린 대신에 NOAC을 쓰는 게 훨씬 안전하고 일 점인 경우에는 이제 미국이나 유럽에 사신다면 부담 없이 쓰셔도 맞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삭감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제 맞춤형으로 하시면 되고, 하지만 최근에 이제 NOAC으로 삭감하는 거는 이제 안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쓰실 때 삭감 걱정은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NOAC은 이제 신기능이 저하되어 있을 땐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제 NOAC을 쓰고 혈변이나 소변에서 피가 나왔다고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NOAC은 반감기가 반나절에서 하루입니다. 그래서 하루만 지켜보면 약 효과는 없어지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출혈이 있더라도 크게 걱정은 하지 않고 시간 지나면 저절로 대부분 멈추니까 너무 우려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같은 내용이고요. 네, 감사합니다.